오늘 돌아온 것은 광석집으로 마크 깨기입니다. 저번에 광석집을 지어라. 옛날에 완전 생존했었던 거 있잖아요. 이번에는 제가 맵을 골라봤는데 광석집을 지어져 있는 거로 마크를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 왜 여기 있냐? 갇혔어?
아, 캐지마!
상자에 철곡 있다고 했는데 그걸로 캐고 가. 진짜 있어.
나이스.
이거 들고 캘 필요 없는데. 다이아부터 캐. 철부터 캘 거야? 일단 나와야 돼, 나와.
내 거.
맛있겠다. <laughs>
뭐예요, 저?
자, 오늘은 광석집으로 마크 깨기.
오!
각자 일단 시작.
캐야지!
그런데 한 곳에 무조건 상자가 있다고 했는데 왜 없지, 나는? 여기 잘못 골랐나? 아닌데? 분명 있다고 했어, 영원. 어? 이거 뭐지? 뭐야, 상자? 상자 설마? 설마, 설마, 설마.
나 침대 안 했다.
침대 안 해도 돼. 그냥 양털 잡으면 돼.
죽으면요, 만약에. 침대.
근데 우리는 침대 상관없어. 자는 거는 안 할 거야. 우리 그냥 같이 포인트 하면 돼. 와,
귀신 나타나요?
귀신이요?
네.
아니요.
그러면 됐습니다. <clears throat> 난 부력이 필요한데.
블럭? 캐면 돼. 블록은 너 위에 돌 있지 않아? 따따따. 근데 돌
아니요! 하면 되지.
그렇구나.
위에 있는 걸 어떻게 캐지? 저 부력 좀 챙기면 안 돼요? 부력이.
챙기는 거 없어. 아니 무슨 생존에 챙기기야. 챙기는 건 생존이 아니야.
아우, 저기 어떻게 가냐?
나머지를 다 막대로 만들어줘야 돼. 이 하나 답답하네. 버려.
흙을 만들 거야.
돌이 어디 있을까? 여기 있구만요. 11개만 캐면 된다 이거지.
이거 언제 다 캐냐?
다 못 캐. 쟤만 왜 많이 돼 있냐? 부수지 말자. 야, 흑요석도 있네. 다 캐라고. 착하구만. 잠깐만. 아, 상자 캐자. 상자에다가 이제 필요 없는 아이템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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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제 여기에는 할게 고대잔이랑 흑요석밖에 안 남았죠. 자, 이제 철을 캐 시간. 세 개를 캔 다음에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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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됐다. 하면 돼. 너 구워. 아, 조금만 기다리자. 한평생이 지난 후. 어우, 철개 다 캐졌다. 작업대, 작업대. 작업대 빌리러 가볼까요? 작업대 빌리러 가볼까요? 작업대 빌리러, 작업대 빌리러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바로 작업. 붐. 이제 똥이 나타났어. 그것은 바로 내 동생. 여러분들 아시죠? 이제 캐 시간입니다. 다이아 캐 시간. 싹 쓸어갈 예정. 아, 맛있겠다.
다 캐 시간. 갑시다 이제.
벌써 다 캤네?
집을 다 캐자.
어?
엄마 예미야.
24개. 검이랑 못 만들겠는데? 한평생 지난 후. 갑옷 어떻게 만들지? 그러면 이걸로 딱 갑옷 만들 수 있고. 나 형아 다이아몬드 조금만.
안 돼.
다이아몬드 5개면 돼.
안 돼.
야, 너무 많잖아. 양심이 없네 완전.
안 돼.
진짜 늘봉이도 계속 엉덩이로 깔고 앉았으면서. 더러워. 씨. 진짜 양심이 없네. 5개만.
안 돼. 제가 지은 거잖아.
와, 솔직히 누가 이 정도면 빌려줄 수 있잖아.
아닌데요? 다이아.
죽게 한다. 귀여운 라우디.
하지 마.
맨 마지막에 엔더 드래곤 잡아서 죽게 할 것이다. 그것은 내 맘이기 때문에. 욕했다. 두 개밖에 안 캤는데 시간이 심해. 아, 진짜 양심이 없어. 안 주면은 나 한 세트 챙김. 주면은 내가 블록 한 세트 챙기게 해줄게. 5개만.
그걸 양심이 없네.
3세트.
10세트.
뭔? 알았어. 9세트 챙겨봐.
10세트.
9세트.
10세트.
10세트는 지금 딱 앞에 9개밖에 못 담는데. 이모? 삐 소리.
10세트.
10세트는 아니지. 9세트. 아니, 남겨놔야 내가 캐지. 저 양심 없는 녀석. 맞다. 얼른 얼른 8분이나 찍었어. 철곡과 검과 갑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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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옷. 맞추고 짠, 짠, 짠. 이제 나 부자야.
챙겼지?
아니?
근데 어떻게 이런 걸 만들어? 갑옷, 갑옷.
사실 상자에 한 세트 더 썼어. 응, 평생이 지난 후. 응? 잠깐만. 내 갑옷이 실종됐어. 안돼, 사기당했다! 만들었는.
아니야.
그렇군요.
내가 저번에 2번인데 없어져서 한 개 더 만들었는데 한 번 봐봤는데 안 돼.
네.
잠깐만, 이거 상자가 너무 복잡해. 이제 잡으러 간다. 잘 있어. 준비는 보시다시피 다 되었습니다. 두두둥 둔둔둔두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두두두두. 너 일로 와봐. 어딨어? 나무 왜 이렇게? 우리 얼른 해야지.
이제 갈게.
필요 없는 아이템 저기 네 상자에다 둘 수 있어. 빈디르빈디 만민추게 해. 여기 상자에다 너 필요 없는 아이템 다 넣어.
잠깐만.
아, 양 왜?
제가
등거리 어사카가. 뭐? 호우.
4 방패.
다 방펜 필요 없어. 엔더 드래곤 잡을 때 이제 쉬움으로 바꿀 거야. 얼른 가자. 오우. 잠깐만, 에이, 여기서 죽으면 알지? 못 깨. 내려가. 잠깐만. 야, 나 반피 남았어. 잠깐만. 위험한데? 잠깐만.
엔더맨들!
야, 오, 매트! 서치품류도 풀었어. 쭈빼기. 넌 이제 하늘나라가! 어. 네, 야무지게 성공했습니다. 경험치.
엔더맨들야. 자. 으악!
엔더맨들이랑 좀 싸우다. 밀치기야, 이거. 얘야.
솔직히 먹어주고요.
일단 먹자. 어우.